분양이야. 분양받는 거는 거기서 이제 조금 받아가지고 생각도 안 하고 시간 밀고 났다. 그렇지, 이정국이가 와 그럴까? 어?
자기가 꽃이 끼라 괜찮아. 공댕이 환.
안녕하십니까. 저는 들녘표고굼벵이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이정국이라고 합니다.
저는 5년 전 경남 창원에서 전자 외주업체를 운영하다가 지금 제가 귀농을 하게 됐는데요. 지금 현재는 표고버섯, 노루궁뎅이버섯, 그 다음에 굼벵이를 사육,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저희 가공실에서 직접 가공하여 가공 생산하여 지금 판매하고 있고 온라인상에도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저희가 직접 생산해서 가공실에서 가공까지 포장까지 하기 때문에 믿고 소비자한테 언제든지 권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고, 제품은 분말 제품과 그 다음에 건조품, 그 다음에 차 종류, 굼벵이 같은 경우는 분말, 그 다음에 건조품, 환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엑기스 종류도 저희 가공실에서 직접 엑기스를 내고 있습니다. 이 기계는 분쇄기인데요. 분쇄기에서 표고버섯, 노루궁뎅이버섯 이 두 가지를 건조장에서 건조하고 마지막 살균 처리를 위해서 건조기에 건조시켜 가지고 이 기계에 넣어서 분쇄를 합니다. 이 분쇄된 거는 저희들이 이제 규정된 통에 적당량 포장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계는 즙을 내는 중탕기입니다. 여기에 노루궁뎅이 즙도 내고, 그 다음에 비트, 사과즙을 내고 있고요. 굼벵이 즙도 여기서 내고 있습니다. 여기 즙을 중탕을 한 다음에 저쪽 파우치 포장기로 넘어가서 파우치에 포장을 해서 나옵니다. 여기 이제 파우치 종류들이 있는데요. 칡즙이나 그 다음에 양파즙, 이런 보편적인 그런 즙 같은 경우는 일반 그 비닐로 된 비닐 재질의 이 재질로 해가지고 특수용기로 이렇게 포장을 하고요. 지금 여기 은박지로 코일로 된 이 재질을 사용하는 거는 저희들이 이제 굼벵이 고단백이 되어 있는 부분은 고온이나 이런 데 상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래서 특수 재질로 되어 있는 부분을 가지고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기계는 저희가 보편적으로 먹는 티백차, 이런 식으로 티백을 정확하게 이제 용량에 맞춰 가지고 이 티백에 넣어서 포장하는 기계입니다. 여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노루궁뎅이 버섯 이렇게 티백에서 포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표고버섯, 그 다음에 비트차 이렇게 티백 포장돼 가지고 나오는 거는 요 기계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저희들이 생산하는 거는 여기서 다 생산을 하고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계는 채 쓰는 기계인데요. 비트 같은 경우는 비트 차를 만들기 위해서 채를 썰어야 되는데 칼로 썰으면 일정한 두께나 이런 게 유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기계에 넣어가지고 일정한 크기로 두께로 맞춰가지고 절단하기 위해서 이걸 사용하는 기계입니다.
요 기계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여기 칼날이 20개 정도 박혀가 있기 때문에 요 간격이 한 7mm 정도 됩니다. 칼날 폭이. 그래서 여기 회전을 하면서 카트를 하기 때문에 7mm 간격으로 7mm의 두께가 10mm 정도 그렇게 카트가 되어 나오기 때문에 그걸 건조를 해서 비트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떠시죠? 어? 예, 다 표고버섯.
조금 말라는 거예요.
예. 건조기야, 여기 건조기 아닙니까?
아, 여기가.
요즘 같은 경우는 여기 말아놓으면 예, 이틀만 하면 다 말라요.
배치도 안 했던데.
예, 그러면 이제 여기 또 한 번 더 말려야 되고. 예.
아니 그 양을 표기를 해가지고
근데 좀 더 넣어주고 싶어도 배잉을 딱 맞춰놨으니까 더 못 넣는 게 좀 그래서 그렇지, 조금이라도 더 넣어주고 싶지 작게 주고 싶진 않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작업하는 공정 시간 이런 거.
예. 그래도 어차피 내 제품을 누가 먹는다는 생각 가지고는 그럼 차후에 이게 이제 많이 나간 물량이 딸리면은 또 어떻게 조정하려는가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내가 힘들어도 날밤을
박사야. 박사야. 이봐, 전에 키면 니꺼 나온다, 이가. 전에 키면 니꺼 계속 나더라고, 막. 다르게. <laughs>
기분 나쁜 모양인데.
새서라도 이걸 이렇게 가고 싶어요.
아니, 그런 건 없다.
지금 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키면은, 니꺼, 뭐, 계속 나와, 니꺼. 한 번씩 보긴 본다.
원래 60g이었거든요.
가시 마라.
근데 스티커 50g을 바꿨잖아요.
키면은 막, 불삭기 나도 매번 틀리 나와.
보기 싫어서 이렇게 붙인 이유가 파산이 안 맞아. 어차피 제품을 우리가 팔라 그러면은 유통기한을 찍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정해놓은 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년을 해놨는데, 원래 버섯 이런 것도 한번 쓰고 찌푸면 잘 잠가가지고 보관만 밀봉만 잘 시키면은 1년이고 2년이고 벌레 안 생기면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조금 눅눅해지면 햇빛에 다 말려가지고 다시 쓰면 되고, 어차피 물에 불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근데 굳이 요게 유통기한을 찍어야 된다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찍는 거고, 예.
식품이니까 유통기한 찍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거 유통기한을 예를 들어 내가 이번에 뭐 분말 갖다가 뭐 1000개를 만들었다 그러면 1000개를 다 유통기한 그 날짜 찍질 못해요. 그래서 분쇄기가 내가 있으니까는 조금씩 해가지고 그 행사 나갈 때만큼 그때그때 해가지고 유통기한을 찍는 거예요. 이게 분리링크가 내가 손으로 내가 물로 문지른다 닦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역류성 식도염 있고 하는 분들은 이걸 드시면 바로 잡힙니다.
제가 위가 좋은데.
약을 안 먹어도 여기 잡힌다 그러거든요. 제가 경험한 게 저희 소비자들이 계속 달아 먹어요. 요거는 한번 드신 분들은
이 앞시간에 말씀을.
하루에 몇 번 관계없이 그냥 생각나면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저녁으로 내가 드시라 그래요. 예. 그다음에 한번 티스푼 있죠.
티스푼 한 스푼.
티스푼으로.
예, 그걸로 입에 넣고 제가 내가 최고 좋은 게 저도 그랬거든요. 밥숟가락 딱 넣고 나면 우리가 물을 먹잖아요. 물 먹을 때 그냥 한 스푼 딱 입에 넣고 물 넣고, 예, 그런 식으로 먹으면은 안 빠지고 먹을 수가 있어요.
식탁에 놔뒀다가.
근데 이걸 갖다가 내가 챙겨 먹어야지 하고 딱 놔놓으면은 안 정해 놓으면은 이거는 먹기 힘들어요.
어디 얹어 놓으면 안 된다.
그러다 보면 여기 냉장고에 있다든지 처박혀 있다가 전화가 와요. 이거 어떻게 먹어? 먹는 방법이 없어요. 하면 그냥 그러잖아요. 국이고 찌고 끓일 때 한 스푼이 넣어 드세요. 그 이제 음식을 끓일 때 넣지 말고 간 맞추고 할 때 마지막에 여러 가지 넣어가지고 내가 먹으라 그러거든요. 그래도 요거는 내 몸에 섭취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드셔도 된다라고 그래요.
나 이거 두 개 주세요. 근데 얘하고 얘하고 색깔이 좀 틀린 것 같아.
조금 차이는 요걸 좋은 걸 가져가세요. 똑같아요. 성분은.
성분 똑같고.
예, 성분은 다 똑같습니다. 색깔은 이제 그 건조되어 있는 상태 있지. 그게 하면서 담을 때 제가 이제 조금 빨리 담고 늦게 담고 요 차이. 만약에 덩어리가 들어가 있잖아요. 털이 퐁송퐁송하게 있는 상태에서는 위에 거 보면은 털이 퐁송퐁송하게 있는 놈은 갈면은 조금 이렇게 건조를 시키니까 어두운 탁한 색깔이 나오니까 요 색깔이 나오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그냥 무방비로 키울 때 내가 약으로 쓰기 위해서 노루궁뎅이 여기 이쁘게 한 송이 키우는 게 아니고 온도 무시 습도 어느 정도만 맞춰가지고 나올 대로 해라 해서 습도만 이제 많이 잡아주잖아. 그러면 여기에 클 때 한 송이 올라오면서 조그만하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한 송이가 딱 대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송이가 나오는 거는 내가 온도 습도를 딱 잡아줬을 때 환경이 맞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안 하고 지금은 약용으로 쓰기 위해서 그냥 무작위로 키운단 말이에요. 온도를 무시를 해버리고. 그러니까 지금 냉난방기를 안 돌리잖아요. 근데 스프링클러에 물만 돌리거든요. 가습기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얘들이 산호초처럼 삐죽삐죽 올라오고 밑에 둥치가 커져요. 그러니까 둥치가 커지고 깃털이 나와야 되는 깃털이 없이 이렇게 삐죽 올라오다 또 삐죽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큰 놈을 갖다 밑둥을 딱 떼가지고 밑에 거 제거하고 건조를 시키면 밑에가 딱딱하거든요. 그걸 분질러 가 보면은 끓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요거는 건조를 시켜도 안에는 색깔이 안 변하잖아요. 그걸 갈면은 색깔이 밝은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제 색깔이 금방 대표님 색깔이 틀려요 했잖아요.
아니, 4층에서.
그죠?
네.
그거는 입이 아직 안 잡혔어요.
그 차이예요. 이거는 위에 거 이쁘게 키워가지고 상품 안 되고 또 팔다가 상품이 안 이제 가져갔는데 못 팔고
스마트폰 만들다가 말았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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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건조해가지고 분말화 시킨 놈은 색깔이 조금 탁하고 조금 어둡고, 이거는 밑에 그냥 막무집으로 키운 놈도 있죠.
음,
그런 놈들 가면 색깔이 이렇게 빨개요. 그리고 요걸 갖다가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색깔이 원래 이 색깔이 아니었어요.
음, 음,
노란 색깔이에요. 근데 여기 진열을 해놓으면 빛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색깔이 이렇게 변합니다. 한약방에 가가지고 노루궁뎅이 주세요 하면은요, 노루궁뎅이 건조시켜 놓은 거 보면은 크기가 딱 요만해요. 통에 쫙 담아놔가지고 뭐 1kg에 얼마씩 이렇게 파는데, 한약방에 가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제일 처음에 건조할 때 색깔이 아니고 그걸 진열을 하다 보니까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변해요. 갈색으로. 색깔이 탁해져요. 그러고 보면은 이게 노루궁뎅이가 맞나 할 정도로 색깔이 점점 어두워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노루궁뎅이는 제가 여기 진열을 안 하려고 그래요.
전화
몇 개만 진열을 하는데 어제 이제 부산 벡스코 갔다가 또 창원에 단감 테마파크 또 저 강성연합에서 행사에서 갔거든요.
가격이 어, 괜찮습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제품을 다 못 넣고 여기다 갖다 얹어놓은 거예요. 또 어제 또 손님들 왔다 가고 이러다 보니까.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진열을 해놔면은 이런 식으로 색깔이 조금씩 어두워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노루궁뎅이는 밖에 진열을 안 해요. 요것도 내가 찍어서 보세요.
놓으니까 말고.
색깔이 노랗던 게 지금 갈색빛이 많이 돌잖아요.
음, 음.
어두워졌잖아요. 그죠?
촬영하는지 모르고 지금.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보면은 다른 데는 노루 색깔이 좋던데 하지만은 이게 빛이 들어가면은 색깔이 탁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빛이 들어가서.
근데 영양분은 그대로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나 이거 두 개 하고 이거 다시물 낼 거 이거 봉지 아니고 이렇게 들어있는 건 없어요? 포장 이렇게 안 해도?
원래 처음 와서.
이거 말하나?
그 봉지하지 말고 달라 그러면 저 집사람한테 가서 잘 꼬실러 보세요.
어. 2만 원어치.
그러면 요거 좋은 거 말고
어. 그러니까 다시물 내고 할 때.
요거보다 떨어지는 거 있어요. 상품화 안 시키고 그거 제가 가서
그러니까. 2만 원어치. 이거 두 개. 이거 색깔.
대표님이 가가지고 제가 가서 내가 그 다시물 아낀데 살 꼬실러 보세요.
예, 예. 응, 응. 난 동영상 나오는 별로.
그러면.